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Habit 9 5, 6학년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Habit 9 5, 6학년 커리큘럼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겠지만 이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전반적인 영어 교육 방향을 잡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회에서는 올 한 해 동안 우리 학생들이 이뤄낸 성과와 내년의 수업 목표, 그리고 교재, 각 교재별 수업 방식, 학생 관리 방법, 마지막으로 학부모님들께서 주로 문의하시는 내용에 대한 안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올해 5, 6학년 재원생들의 학습 성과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 6학년 재원생들은 가정에서 학습 위주로 이복화 학습 프로그램을 통한 어휘 암기, 독해력 향상을 위한 지문 분석, 문제풀이, 토론을 위한 과학기술 관련 지문을 읽고 프레젠테이션 준비, debate 준비와 같은 읽고 쓰는 활동을 하며 다음 수업 시간을 위해 예습을 했고 이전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면 학원에서는 과제로 준비한 내용을 토대로 문제풀이 기술을 배우고 적용하며 집필 능력을 향상시켰고 다양한 말하기 위주의 발표와 토론 수업도 진행했습니다.
Throw open today with all your heart. Unfold the future in your mind. Start with what matters. Build it high. On this road together, we weave our dreams. Listen close. Let my heart be heard. Gather up our strength, shine a brand new path, and fling it wide. Shout with all you've got, hold the world even wider. We teach to influence lives. Habit 9. Tiny steps together turn into one giant stride. We are Habit 9, connected in the light, hand in hand we grow and rise. We are Habit 9, shine with today's spark, we hold the world and light tomorrow bright. We teach to influence lives. Habit 9, Habit 9.
Habit 9 재원생들의 학습량을 보면 1년 동안 암기한 어휘 개수만 대략 3,800단어 이상입니다. 그리고 교재를 읽으면서 자연스레 습득한 어휘와 표현량을 더하면 훨씬 많은 양이 됩니다. EFL 환경에 있는 학생들의 특성상 초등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이렇게 어휘 암기를 해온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이 5, 6학년 때 만들어내는 실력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독해는 물론 말하기와 쓰기에서 활용하는 어휘 문장력 차이가 그렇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Habit 9 재원생들이 중3 때 내신과 특목고 입시에서 아주 좋은 성과를 보이고 대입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심지어 재밌게 해냅니다. 이것은 특목고 입시를 대비하든 안 하든, 문과를 목표로 하든 이과를 목표로 하든 특목고 입시에서 좋은 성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대입의 축소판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문이과 상관없이 똑같은 성공의 첫 단추가 됩니다. 또 5학년 재원생들은 연간 8권에 이르는 소설책을 읽고 수업에서 사고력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픽션만 읽었을까요? 아닙니다. IRS라는 자체 교재를 통해서 논픽션으로 작성된 Precycling, globalization과 같은 현대사회 문제부터 AI, 3D Printing in Space, wearable technology와 같은 최신 과학기술과 관련된 주제들을 매월 리포트와 뉴스로 읽고 프레젠테이션과 debate로 마무리했는데 그 횟수가 debate는 연간 총 26회 이상을, 프레젠테이션은 총 13회 이상입니다. IRS뿐만 아니라 novel activity 등 다른 과목에서 진행하는 그룹 프레젠테이션, debate까지 더하면 그 횟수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글쓰기 영역에서도 연간 약 40개 이상의 exercise writing을 작성했고 한 편의 에세이를 제대로 쓰기 위해 연간 총 20번의 에세이 문단을 쓰고 선생님의 피드백을 받고 수정하고 개선하는 작업을 걸쳐 총 4편의 에세이를 완벽하게 만드는 활동도 충실히 진행했습니다. 아울러 에세이 외에도 academic discussion 유형으로 writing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은 주어진 10분 동안 문제 속 교수가 토론 주제에 대해 설명, 질문한 내용과 두 학생의 의견이 담긴 답변을 파악한 후 토론 주제와 관련된 자신의 의견을 최소 100자 이상으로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자신의 의견을 세 가지 이유와 함께 답변해야 하는 Habit 9의 토론식 학습과 매우 비슷합니다. 실제로 speaking discussion과 연결되어 있고 미국 학교에 가면 바로 쓰이게 되는 그런 공부입니다. 이렇게 5, 6학년 재원생들은 IRS, novel에서 배웠던 AI, Educational Technology, Urban Planning과 같은 다양한 주제들로 academic discussion writing을 총 12편 작성했습니다. 올해에도 5 paragraph essay writing과 academic discussion writing을 함께 학습하게 됩니다. 다른 초등학생들과 똑같은 1년을 보냈지만 조금 더 바쁘고 조금 더 열심히 재미있게 보낸 것 뿐입니다. 그 차이를 우리는 조금씩 습관화시키고 중3까지 결과로 보여냅니다. 중3은 고교 내신의 시작이고 그 시작점의 차이는 바로 2, 3, 4학년이고 이를 통해 5, 6학년을 어떻게 보냈느냐입니다. 자, 그럼 2026학년도엔 무엇을 목표로 학습을 할까요? 2026년도의 학습 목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영어를 언어적 도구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지만 그 목표가 단지 외국인들과 불편 없이 잘 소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특정 분야의 전문가와 논리적으로 토론하고 설득할 수 있는 능력, 영어로 빠르고 정확하게 전문 지식을 얻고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진로를 선택하든 그 분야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언어적 능력과 사고력, 타인과 협업 능력을 함양시키는 것입니다.
특히 챗GPT, 제미나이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과 첨단 데이터 시스템이 사회 전 분야에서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세상에서 앞으로 우리 학생들은 자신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올바른 질문을 인공지능에게 할 수 있어야 하고, 데이터의 바다에서 자신에게 유용하고도 참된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능력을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합니다. 최근 교육정책의 흐름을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자면 학생의 실제 능력을 평가하겠다는 것입니다. 2028 대입 개편은 단순한 지식 암기보다 문해력, 비판적 사고, 협업 능력, 표현력을 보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Habit 9의 Reading, Writing, IRS, Weekly Focus 활동은 바로 이러한 실제 역량을 체계적으로 기르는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래서 정책 변화는 위협이 아니라 해빗의 교육 방향과 정확히 일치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 기초가 되는 학습이 지금 Habit 9의 커리큘럼에 담긴 각종 읽기, 말하기, 쓰기, 생각하기 프로그램들입니다. 영어 학습에 외향을 하고 있지만 미래를 위한 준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그 학습의 과정에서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찾아내고 이를 실현하는 계획을 설계하도록 돕는 것도 Habit 9의 중요한 학습 목표이고, 특히 Habit 9 5, 6학년에서는 주어진 시간 동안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효율적인 학습과 중등 내신 수업에 대한 대비에 좀 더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Habit 9 5, 6학년 재원생들의 영어 학습은 다음 두 가지 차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우선 10대 동안에 원하는 고등학교, 대학교 진학 대비에 필요한 실력의 기초를 다집니다. 즉, 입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영어 이해력의 향상입니다. Habit 9 수업에서의 reading, listening, grammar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20대 이후에 대학에서의 전공 공부와 사회 진출 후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영어의 기반을 다집니다. 바로 진로 경쟁력의 원천이 되는 영어 표현력의 향상입니다. Habit 9 수업에서의 speaking과 writing 영역이 이에 해당합니다. 5, 6학년에서 어떤 방법으로 또 어떤 강도로 영어를 공부하느냐가 10대와 20대 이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동안 효율적인 학습을 하는 것과 동시에 중등 내신 수업을 대비함으로써 10대 동안의 내신, 수능 학습의 기초 확보와 20대 이후에 영어 경쟁력 확보를 가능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교재들은 학생들의 문해력을 토대로 시험 대비 스킬까지 연결하는 Reading Roadmap입니다. Habit 9 초등부는 기초적인 문해력과 사고력 발달의 토대가 되는 학습을 진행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재미 위주의 독서뿐만 아니라 학교나 학원이 아니면 읽기 싫은, 하지만 사고력 확장을 위해 철학적인 도서들을 많이 포함시킵니다. IRS 주제들도 최첨단 과학기술이나 사회환경 문제들은 학생들이 아직 익숙하지는 않지만 실제 입시에서도 계속 이런 주제들을 다루기도 하고 현대사회에서 필수로 알아야 하는 주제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풀어내서 5, 6학년 재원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공합니다.
특히 Habit 9 5, 6학년이 되면 정독 훈련과 문제풀이 기술 및 중등 내신 문법의 기초를 다루면서 중학교에서 요구하는 기초 실력을 다지게 됩니다. 중등부로 가면 고교 내신에 대한 적응력을 키워 더 이상 영어 학원에 의존하지 않아도 내신 1등급 그 이상이 가능해지는 수능 영어 경쟁력을 갖추고 졸업하게 됩니다. 여기서 내신 1등급 그 이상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2028학년도 대입부터 내신 1등급이 기존 4% 이내에서 10%로 확장되었기 때문이고, 대부분의 Habit 9 재원생들은 고교 내신 3% 이내, 수능 만점의 실력을 갖추고 졸업하게 됩니다. 중3까지 영어학습을 끝내겠다는 목표를 가지면 왠지 초등 2, 3, 4학년 시기에는 좀 편히 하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학습해도 될 것 같지만, 이러한 경쟁력의 시작은 초등 저학년부터이고, 특히 5, 6학년 시기에 수업에 흥미를 잃지 않게 하면서도 강도 있게 학습 훈련을 하는 이유입니다. 2028 대입 개편안을 짧게 정리하면 대입과 학생부의 구조가 기록 자체의 가치를 낮추고 학생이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더 집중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학은 세부 기록뿐 아니라 면접과 실기, 정성평가를 통해 학생의 역량을 확인하려 합니다. Habit 9은 이미 IRS의 background, 뉴스 저널, 프레젠테이션, debate로의 연계, writing의 반복적인 피드백, LaugHabit Day Weekly Focus의 활동 기반 평가로 학생들이 실제로 읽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2028 개편이 요구하는 핵심 역량과 Habit의 커리큘럼은 본질적으로 일치합니다. 지금까지 5, 6학년의 2025학년도 큰 그림을 확인했으니 구체적으로 수업과 교재, 그리고 교재별 수업 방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5, 6학년의 정규반 시간표입니다. 월수, 월금, 화목, 수금으로 운영됩니다. 대부분 오프라인 반이지만 5학년부터는 온라인 정규반도 함께 운영됩니다. 오프라인, 온라인 수업은 동일한 커리큘럼과 같은 수업 방식으로 차이 없이 진행되니 학생들의 상황과 선호도에 따라 선택해서 수강하시면 됩니다. 5, 6학년의 Day 1과 Day 2 수업들 중 Novel, IRS, Listening Activity 등이 American 커리큘럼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으로 도구로서의 영어 수업이고, Vocabulary, 토플 reading, listening, grammar, writing 등이 test prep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으로 입시 대비를 위한 수업입니다. 다음은 6학년의 정규반 시간표입니다. 5학년과 동일한 스케줄로 운영되고 모든 수업은 정시에 어휘 테스트로 시작합니다. 특히 novel은 초5에서만 다루고 초6에서는 novel이 빠지는 대신 그 시간만큼 reading과 grammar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효율적인 학습 및 실력 향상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novel에 대한 아쉬움을 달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통해 학년별 추천 도서 리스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6학년부터는 중등 내신 문법 교재를 우리말로 배우게 됩니다. 잠시 후에 교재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올해 5, 6학년에서 사용할 교재와 수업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재 리스트는 1분기 교재로 6학년에서 novel이 빠진다는 것을 제외하면 5, 6학년 모두 동일한 구성입니다. 정독 훈련을 위한 토플 Reading부터 초5까지는 긴 독해 훈련을 위한 Novel, 중등 내신 기초문법을 다루는 Grammar, 최첨단 과학기술과 사회 문제를 다루는 Habit 9 자체 교재인 IRS, 또 다른 자체 교재인 Writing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학년 때까지 사용했던 어휘 교재는 5학년부터 이보카라는 어휘 학습 프로그램으로 대체되고 각 교재들은 3개월 또는 6개월 단위로 사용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Habit 9 5, 6학년의 영어 학습은 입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영어 이해력의 향상과 진로 경쟁력의 원천이 되는 영어 표현력의 향상, 이 두 가지의 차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학생들은 영어를 배움과 학습의 목적으로 다루는 EFL 환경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만나게 될 내신과 입시를 위해서 저학년에서부터 학습적인 부분도 조금씩 병행하면서 5, 6학년 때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2025년 9월 학생들은 The Future of Food라는 주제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발표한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About an interesting topic about future foods and CRISPR-Cas9. Now we have this meat. Imagine that you're in a restaurant eating this delicious meat all over your mouth. It would be like heaven. But 10 years from now, at the same place, at the same time, this meat might not exist because the process included in it includes a lot of environmental damage. The emissions of carbon and things like that disrupts food security, and it causes a overall damage to the environment. But then, if we want to eat this single meat 10 years after and 100 years after, what can we do? But then you might say, but this takes too much money and too much effort, and it's basically hard to understand. Is there a need for this? Yes, bioengineering technologies will be the future of our food. Like how CRISPR-Cas9, which was originally used to cure cancer, is now used for food making and the future of food by the development of DNA, RNA, and biodeveloping technologies can help us preserve food security, increase resistance to diseases for those plants, and enhance, increase the nutrition that we can get from eating and getting this food. And by this, this can preserve our overall ecosystem, our overall selves, and make sustainable development that can change the world someday, and not sacrifice our little sweet potato head. So thank you for listening to our presentation, and I hope that you all have learned about CRISPR-Cas9.
이제 성적관리, 분반을 포함한 Habit 9의 다양한 학습관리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생들은 수업과 과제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운 내용에 대해 복습하고 배울 내용에 대해 예습하기도 합니다. 특히 grammar는 매주 배운 내용에 대해 간략히 테스트를 진행하고 필요한 경우 grammar 오답 노트를 작성하기도 합니다.
또한 매월 마지막 수업인 LaugHabit Day에서 reading, grammar review test를 통해 수업과 과제를 하면서 매월 배운 내용에 대해 학생들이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 점검하고 있습니다. 복습은 꼭 테스트 형식이 아니더라도 activity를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보시는 것처럼 기간에 따라 정기적인 테스트와 수업 전반에 걸쳐 평가받는데 이를 바탕으로 매 분기마다 progress report라는 학습 성적표를 학부모님들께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progress report는 직전 분기 대비 영역별로 학생 실력이 얼마나 향상됐는지 학부모님들께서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의 학생 실력을 평가하고 잘하고 있는 부분은 더 잘할 수 있도록, 부족한 부분은 선생님의 피드백 및 상담을 통해 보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3개월마다 주어지는 학생의 reading 등급은 Habit 9에서 학생이 수업과 시험에서 보여준 성취도를 반영합니다. 가장 높은 1등급은 Habit 9이 추구하는 학년 목표에 거의 도달한 상태이며 가장 낮은 등급들은 Habit 9 선생님들이 볼 때 가장 많은 노력과 향상이 필요한 상태를 뜻합니다. 각 학년의 특정 등급이 바로 위 또는 아래 학년 기준으로는 몇 등급에 해당하는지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Habit 9 재원생들은 대한민국 상위 5% 이내에 출중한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현재 몇 등급을 받았는지 보다는 시간의 경과에 따라 등급이 얼마나 오르고 있느냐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학습에 대한 학생들의 어려움 또는 학부모님들의 목소리를 학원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문자를 통한 정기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Habit 9은 대부분의 학생들의 만족스러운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Habit 9의 개선점들을 파악해서 매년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의 답변이 저희들에게 힘이 되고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꼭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월 마지막 수업은 학생들이 평소 과제를 성실히 하고 수업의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체크하고 동기부여를 하는 방안으로 LaugHabit Day를 진행합니다. LaugHabit Day는 학습의 fun 요소를 더하여 학생들이 수업을 더욱 즐겁게 하는 날로 매월 배웠던 reading과 grammar에 대한 리뷰 테스트와 다양한 activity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뷰 테스트 시간이 길지 않고 그달 배운 내용의 핵심 정도만 점검하고 분반평가 요소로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테스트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학생들이 그달 배운 내용과 관련되어 있거나 평소 수업 시간에서는 할 수 없었던 다양한 activity들을 통해 토론 발표하고 5, 6학년에 맞춰 준비한 이벤트로 더욱 활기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Because if you tell other people about it, now those people will. The death of her mother, A failed marriage, and her father preferring to have a
Played by many people in the world. It is famous.
Also, Dokdo has soldiers or communicating devices that.
So first, I'm going to talk about that people who work hard will be another. But the truth is that one small action can create a big impact.
Only some years ago, a lot of other countries didn't know about. Well, he thought about what others would think about.
That is a bad world. It's also bad to us, but guys, if you follow
Is that we get to rest and the rest of the 5.
And the next few years I became 8 and I
There are a lot of powerful four-letter
in North Korea. Uniting is a great thing because South
And got the price of the vegetables price.
Action to others is, for example, to catch all of your minds. Today I will be talking about
I believe that erasers are a magical thing since erasers
Hello, my name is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the
These days, most of the client, like teenagers,
Lot of money. I had calculated the Nintendo company has
Do you want to know how Minecraft actually makes you smarter? Let's dive in.
I'm saying that the
But what does that mean? It means that K-pop idols are
I believe that my speech can make your lives happier.
0 0 0 0 0 0. Well, some of my
Today I will be talking about smartphone usage.
But he shot a lot of sweets and he opened a
Most of you will have their hands, also some of you will not. But
17 is named 17 because they're it can be abused in a
One petty mistake, just one. Our parents can.
Presenters, today is the worst day of Habit 9 history, but still I'm gonna present.
Food and food shaped like coil or rope.
Started last year, everyone was asking, what's your MBTI?
Have you ever experienced? This causes higher frustration from Hi, I'm Ellie, and today I'm going to tell you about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places where you must visit when you Electric cars have first shown in the expo.
Today I will talk about my favorite book. Have you read the Vocab test? I personally haven't.
First, have you wondered about what you want to become when you grow up? With that in mind, I would like to explain to you. There's actually a lot of geniuses.
자, 이제 설명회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Habit 9에 자주 질문하시는 내용들에 대해 답해드리겠습니다. 학사 일정은 매 1월에 시작해서 3개월씩 분기별로 준비된 lesson plan과 syllabus에 따라 진행됩니다. 다음은 학부모님들께서 2026학년도에 가장 궁금하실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수업 스케줄은 어떻게 되나요? 수업 스케줄은 대부분은 현재 다니고 있는 요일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내년 스케줄을 맞추지만 요일과 시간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12월에 학생들의 레벨 조정과 함께 확정되는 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과제량은 얼마나 되나요? 앞에서 수업 스케줄에 대해 설명해 드릴 때 보여드렸는데 Habit 9의 과제량은 커리큘럼에 적응한 학생이라면 1회 수업을 위해 5학년은 120에서 150분, 6학년은 100에서 120분의 분량 정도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안에는 어휘 암기 시간도 포함됩니다. 과제를 부득이 못하게 되는 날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과제를 부득이 못하게 되는 날에는 과제를 하지 못했더라도 수업 중 선생님의 설명과 강의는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업에는 참여시켜 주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업 참여가 어렵다면 과제를 완료한 후 보강 수업으로 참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진도는 동일하지만 반의 특성에 따라 내용은 상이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자기 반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결석 시 보강 수업이 가능한가요? 결석 시 보강 수업 가능합니다. Day 1 수업이 월화수에 진행되고 Day 2 수업이 수목금에 진행되는데, 예를 들어 월금반 학생이 월요일 Day 1 수업에 결석할 경우 화수에 같은 Day 1 수업이 있으므로 보강 수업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만 수업 품질 관리를 위해 학생들에게 월 2회에 한하여 보강 수업이 가능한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선생님과 상담을 원할 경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실 경우 PC 또는 모바일 Habit 9 홈페이지 My Page에 선생님 상담 메뉴를 이용하셔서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고, 직접 상담을 원하실 경우 상담 가능 시간을 남겨주시면 24시간 이내에 선생님께서 문의에 대한 답변 또는 상담 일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분기말 성취도 평가 성적과 progress report를 확인하시고 정기 상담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 학원 방문, 전화, 그리고 온라인 중에 선택하셔서 상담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수준의 교재를 다루나요? Habit 9의 커리큘럼은 중3까지 영어를 완벽하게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목표 지점인 중3을 기준으로 현재 학년에서 성취해야 할 학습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해두었습니다. 초등, 중등이 긴밀하게 연결된 연계형 커리큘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소 어렵지만 할 수 있는 현재 학년보다 최소 1년 이상 높은 수준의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Habit 9은 우리 학생들이 최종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실력을 향상시켜가고 있습니다. Habit 9에 입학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나요? Habit 9은 초, 중등 연계 학원으로 2, 3, 4학년, 5, 6학년, 중등부가 각기 다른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5, 6학년 과정은 중등 영어로의 전환기이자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함께 키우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부터는 단순한 언어 표현을 넘어서 읽기, 쓰기 중심의 사고력 훈련과 더불어 내신과 입시에 필요한 문제풀이 능력이 본격적으로 요구됩니다. Habit 9 2, 3, 4학년 과정을 거친 학생들은 픽션과 논픽션을 활용한 말하기 쓰기 수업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고 정리하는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5, 6학년 입학을 희망하는 학생이라면 이러한 표현력과 사고력을 바탕으로 지필시험에 필요한 문제 해결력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입학시험과 Habit 9 라이브 클래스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규생 선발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모두 종합해서 재원생을 기준으로 최종 레벨을 배정하고 절대평가로 진행되기 때문에 선발하는 인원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5, 6학년 학년별 시험 방식과 시간은 모두 동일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매월 15일경 홈페이지에 공지해드리는 입학시험 관련 내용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한 5학년부터 입학시험은 오프라인으로 참여하기 힘든 학생들을 위해서 온라인 정규반인 라이브 클래스로도 운영하기 때문에 학원에서 안내해드리는 관장 장치만 준비되어 있다면 장소와 상관없이 온라인으로 입학시험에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Habit 9 라이브 클래스는 일반적인 학원과 학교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비해 훨씬 다양한 수업 기능과 학습관리 기능 덕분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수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오프라인 수업과 대등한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과제사진 찍기, 프레젠테이션, debate에 맞춘 기능들을 통해 학생의 학습 관리를 오프라인 수업만큼 철저히 할 수 있으며 그룹 토론 기능으로 그룹별로 토론이 가능하고 상황에 맞춘 각종 의사표시 기능으로 양방향 실시간 수업을 더욱 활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교실 수업을 하는 정규반과 완전히 동일한 커리큘럼의 온라인 전용반에서는 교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학습 활동을 온라인상으로 실현했습니다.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은 커리큘럼, 수업 방식, 교사진, 학생 레벨 모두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교육 정책과 입시 제도의 변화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해빛나인은 이미 그 변화를 예측하고 대응해 왔습니다. 단지 시험을 잘 보는 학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읽고 해석하고 판단하며 설득할 줄 아는 인재로 성장시키는 것이 해빛나인의 목표입니다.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진행된 2026학년도 프로그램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해빛나인에서는 해빛나인의 비전인 We Teach to Influence Lives를 바탕으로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학습하는 학생들이 더 즐거운 환경 속에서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